안녕하세요, 무당혜정입니다. 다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저도 추석 때는 이제 고향에 가서 이제 추석을 조금 지내고, 그리고 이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이렇게 영상 촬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 요지는 오늘의 이제 영상은 이제 어떤 구독자 분께서 굿상을 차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이제 알려주신 방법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또 알려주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다고 이제 그 <laughs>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굿을 거의 안 해봤기 때문에 굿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차리는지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공부를 잠깐 했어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제 우리가 볼 때 이제 우리가 바라봤을 때 왼쪽을 소당, 중당, 육당이라고 해가지고 큰 굿을 할 때는 이제 소당, 중당, 육당에 대해서 다 어려요. 소떡, 뭐 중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떡과 전과 나물과 고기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소당이 따로, 중당 따로, 육당 따로, 그리고 이제 조상상 따로 이렇게 차리기도 하고, 또 어떠한 분들은 이 조상상을 다 이제 신령님 그 앞에다가 다 차리는 경우도 있고, 이것은 이제 큰 굿을 할 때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그 첫 단에는 떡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물과 전과 적이 올라가고, 또 그 밑에는 이제 사과, 배, 그리고 밤, 대추들이 올라가고, 또는 밤, 대추가 이제 소신을 상징한다고 해서 이제 소당 쪽에 이제 별도로 다시 이렇게 이쪽에다 배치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 주신 분도 이제 배운 게 있기 때문에 그 방식을 따라하면 돼요. 근데 그분이 이제 의미를 한 거는 그 방식에 대해서 궁금해서 의미를 이제 저한테 질문을 드렸다기보다는 이러한 것들을 준비할 때 이제 어떠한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고 좀 더 나은 방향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이제 초하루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이제 거기에 있는 것들을 다 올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정갈하고 깔끔하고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선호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배치도 다 달라요. 배치도 그때그때마다 내가 이쪽에 놓고 싶으면 이쪽에 놓는 거예요. 그냥 내가 저쪽에 놓고 싶으면 그냥 저쪽에 놓는 거예요. 그리고 초라고 다가올 때마다 신도분들이 뭘 올릴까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잠시만요, 제가 생각나면 알려드릴게요. 제가 조상님하고 소통을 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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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식으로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올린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가 없어요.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 합리적으로 올린다고 볼 수도 있지만 나쁘게 얘기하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올리는 거죠. 네, 이거는 해석은 각자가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어요. 저는 제가 소통하는 조상님과 신령님에 대한 믿음을 더더욱 크게 하기 위해서 그 소통을 하는 방법으로 저는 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산기도나 물기도를 갈 때 어떠한 것을 올리면 좋을까요? 왜 그걸 저한테 물어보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본인이 모시는 몸주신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여쭤봐라. 아무 말씀도 없으신데요. 그 기도터에 가면 또 생각이 난다. 정말 그래요. 갈 때까지는 아무 생각도 안 났는데 버스에서 내리거나 차를 타고 그 장소에 도착할 때쯤 되면 갑자기 막걸리가 생각이 나거나 소주가 생각이 나거나 갑자기 지나가는 곳에 그 가게에 들렀는데 뭐라도 사갈까 해서 그 가게에 들렀는데 갑자기 우리 할머니가 자주 드시던 약과가 눈에 확 띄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과를 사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굿상에서도 보통은 탕을 올리거나 국을 올리진 않아요. 그게 이제 불지옥을 상징한다고 해서 보통은 올리진 않아요. 미역국 같은 것도 올리지 않고. 근데 아기를 낳다가 돌아가신 조상님 같은 경우에는 미역국을 또 올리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유독 자기는 탕국을 올려달라는 조상님이 계시면 그 탕국을 또 올리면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빠졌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돈이죠. 내가 얼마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올라가는 음식이 올라가는 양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해진 게 없어요. 크게 차린다고 해가지고 모든 조상님들이 좋아하시진 않는단 말이에요. 정말 크게 한 상을 차려달라고 하시는 조상님한테는 크게 한 상을 차려드리면 되는 거고, 정말 소소하게 나는 정말 물 한 그릇, 밥 한 공기, 국 한 그릇만 있어도 된다고 하시는 조상님이 계시다면 그것만 해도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나의 조상님하고의 소통이고 조상님하고의 합의란 말이에요. 이 합의가 여러분들이 자꾸 헷갈려 하시는데 가장 쉬운 말로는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아, 이 정도면 조금 모자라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딱 요게 필요하다고요. 많이 차린다고 해서 좋을 것도 아니고 적게 차린다고 해가지고 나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다 내가 받은 비용에서 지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선에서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지 내가 모시는 신령님하고 소통을 해서 딱 고기만큼만 차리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쪽에 놔야 되는데 이쪽에 놨다고 해서 뭐라고 하실 조상님은 없어요. 뭐라고 하시는 분은 나의 신 선생님들이 이쪽에 놔야 되는데 이쪽에 놨다고 그러면 큰일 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 뿐인 거지, 조상님은 자손이 자기를 위해서 뭐라도 준비를 하는데 이 배치가 잘못됐다고 해가지고 벌전을 주시고 벌을 주신다고 하시는 조상님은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벌을 준다고 하는 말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휘둘리는 것 뿐인 거죠. 공포감을 조성을 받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말들은 내가 정말 조상님하고 소통이 되었고 조상님을 이걸 이 자리에 올려달라고 했으면 그거에 대한 믿음은 흔들리면 안 돼요. 그거는 그 선생님이 바라보는 방식에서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내가 보는 방식, 내가 소통한 방식에서는 이쪽에다 분명히 올려달라고 하셨으니까 저는 이쪽에다 올릴 거예요. 그럼 이게 맞는 거예요. 나를 믿어야 돼요. 굿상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우리가 비는 행위도 그렇고 다 내가 모시는 신령님하고의 소통이란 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도 부산에 계신 분이랑 잠깐 통화를 했는데 그분은 이미 신이 다 왔어요. 근데 무당이 안 되고 그냥 아름아름 그러한 신기를 풀고 사신단 말이에요. 조사님들이 정확하게 너는 그냥 이렇게 살아라 라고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의 소스와 제가 받은 직위와 제가 받은 명기를 통해 가지고 그분한테 아, 이쪽으로 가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요? 라고 설명을 해드렸고, 그리고 또 아버님이 어떠한 역할을 하셨는지 제가 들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럼 아버님을 상징하는 어떠한 무구 상징을 전안에다가 좀 두시면 어떨까요? 라고 제가 조언을 해드린 것 뿐인 거지, 이게 실제로 맞다 틀리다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리는 것도 그렇단 말이에요. 저쪽 문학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차리는데 나는 왜 이렇게밖에는 못 차리게 하지? 그거는 모시는 신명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모시는 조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 모시는 조상님들의 성향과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올리는 것도 내가 받은 금액에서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라가 일단은 필요한 거겠죠. 내가 30만 원밖에 안 받았는데 100만 원치의 굿상을 차릴 수는 없잖아요. 30만 원이면 30만 원에 걸맞는 이 정도면 됐어의 어떠한 굿상이 필요한 거고, 100만 원을 받았으면 그 100만 원에 나의 인건비를 제외한 어떠한 금액적인 부분이 올라가야 되는 거고, 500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500만 원에, 1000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1000만 원에, 1억을 받았다면 거기에 상응하는 어떠한 것들이 올라가야 되는 거겠죠.
왜? 돈은 1억을 냈는데 굿상은 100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러면 그 굿을 의뢰한 사람도 의심이 들 거 아니에요. 의심이 들 거 아니에요. 근데 30만 원밖에 안 냈는데 100만 원치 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부담감을 또 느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넘치면 모자란만 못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딱 내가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합의를 하는 거예요. 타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님하고도 타협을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치성을 받았는데 금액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음식을 장만해야 되는데 어떤 어떤 음식은 추가를 하고 어떤 어떤 음식은 빼도 될까요? 이렇게 묻다 보면 사과는 올리고 배는 꼭 올려야 된다. 대신 약과와 이러한 것들은 생략을 해도 된다. 떡도 그냥 크게 올리지 말고 그냥 떡집 가서 작은 거 시루떡 하나 사서 올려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거기에 대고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 누구도 뭐라 못하죠. 내가 받은 건데. 하지만 그 누구도 뭐라 하긴 하죠. 그 누구가 누굴까요? 신부모님 옆에서, 옆에 무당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왜 이렇게밖에 안 차리냐? 이게 또 올라가야 되고 이거 기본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다 올라가야 되는데 왜 너는 안 하냐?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너 잘못 받은 거 아니냐? 다시 받아봐라. 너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 아, 그 잡신이 한 거 아니냐? 그 허주가 한 거 아니냐? 이상한 귀신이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 챙겨달라고 하는 거 같다라고 나의 의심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죠. 여기에 정답은 없어요. 그분들은 그분들의 눈으로서 말을 하는 것 뿐인 거고, 나는 내가 받은 소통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을 차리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옳고 그름은 판단할 수가 없어요. 옳고 그름은 이것을 하고 나서 그 제갓집이 어떻게 풀려져 나가는지를 보게 되면 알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서 우리 무당분들은 좀 더 소통을 강화시킬 수가 있고, 그러한 결과치로 우리가 어떤 것을 배워서 다음번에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할 수가 있는 거죠. 다 잘하고 싶죠. 일을 그르치고 일을 잘못되게 하는 무당분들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다들 혼신의 힘을 다해서 다들 마음을 많이 쏟아서 또는 정성을 쏟아서 어떠한 것들을 하려고 하는 건 맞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뭐가 옳다, 뭐가 그르다, 이건 잘 됐다, 이건 잘못됐다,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된다, 저 자리에 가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잘잘못을 따지기 시작하면 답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흔히 보편적으로 설단을 하는, 보편적으로 굿상을 차리는 것을 내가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거기에서 내가 소통을 통해서 빼야 될 건 빼고 추가할 건 추가하고 어떤 양으로 해야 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해보면 해볼수록 내가 알게 돼요. 처음에야 이게 잘 모르니까 그냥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이러한 것들도 기본적인 큰 틀을 알게 되면 나머지 세세한 부분들은 나랑 내가 모시는 신령님과 조상님과의 소통을 통해 가지고 방법을 바꾸게 돼요. 저 역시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통을 통해 가지고 하는 방법 밖에는 없어요. 예, 떡을 올리지 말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떡을 무조건 올려야 돼. 고기는 빼도 떡은 올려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 분들도 계시고, 우리 조상님들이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답을 알려줄지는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거는 내 조상님하고 소통을 하고 그 소통에 나온 결과를 내가 믿고 그것을 내가 몸을 움직여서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소통이 좀 더 강화가 되고, 이렇게 함으로써 나랑 조상님하고의 관계성도 좋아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러한 관계성이 좋아지게 되면 제갓집 조상님하고의 관계성도 개선을 시키기가 엄청 엄청 쉽고 엄청 엄청 빠르게 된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되다 보니까 허둥지둥 이건가 저건가 이렇게 하지만, 하다 보면 어떤 식으로 가는 게 가장 빠른 길인지 내가 알게 되잖아요. 그게 나의 몸문서고 노하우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갓집 조상님하고의 소통도 우리 조상님하고의 소통하고 거의 일맥상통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상님들이 나한테 실려가지고 제갓집 조상님이 나한테 실려가지고 그 말을 대신하게 되는 거고, 그 원가한을 내 말로 풀어냄으로 인해 가지고 풀려져 나가게 되는 거죠. 굿상을 차리는 의미는 이 굿상에 어떠한 의미가 있다라기보다는 이 굿상을 차림으로 인해 가지고 조상님과 신령님이 나한테 오시는 환경을 좀 더 잘 조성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잘 실리고 좀 더 말이 잘 나오는 것이죠. 그냥 허공에다 대고 기도를 하는 것과 어떠한 형식을 갖춘 자리에 들어가 가지고 하다 보면 나의 마음가짐, 나의 태도도 달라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 그거 없이 내가 그러한 태도를 가질 수 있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대 조상님들은 장독대에 정한수 하나 딱 떠놓고 이걸로 끝을 냈단 말이에요. 옛날 만신들도 뒷산에 가가지고 다 이걸로 제가집들을 풀어냈단 말이에요. 지금은 이게 아니죠. 옛날에야 교통편도 없고 어디를 가기에 너무 위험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거리도 만만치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도로도 지금처럼 잘 되어 있는 형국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어떠한 지역에 대한 제한이 많았다고 한다면 지금은 지역에 대한 제한도 없어요. 옛날에는 어떠한 정보를 얻기가 어렵다고 한다면 지금은 정보가 넘쳐나요. 뭘 선택해야 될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많은 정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많은 정보들 중에서 나랑 잘 맞는 것, 나랑 잘 맞을 것 같은 것들을 내가 취사 선택을 해서 가지고 와가지고 나만의 방식으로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무당마다 그 몸무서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물론 보편적으로 무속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어떠한 설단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내가 알고는 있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야지만 거기에서 알지만 내가 소통을 통해서 이러한 이러한 식으로 내가 이번에는 꾸미겠습니다. 이번에는 상을 차리겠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굿상을 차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블로그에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 검색을 하셔도 많이 나오고, 우리가 만물상에 가가지고 어떠한 치성책이나 굿상 차림법 아니면 이렇게 무속책들을 보면 아무거나 사면 그 대부분은 있어요. 그 방법이 거의 무당의 전통, 무속의 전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크게 어긋나는 부분은 없으니까. 물론 각각에 대한 의미와 해설에 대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믿음에 따라서 아니면 각자 가치관에 따라서 저는 어떤 것을 더 지향을 하고 어떤 것을 좀 더 뺀다, 이 차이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답이 좀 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굿상을 차리는 법을 굿을 안 해본 <laughs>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조금은 난감했는데 좋았어요. 뭐가 좋았냐고 하면 저도 이제 공부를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정말 정말 좋았죠. 물론 공부랑 실전이랑은 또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런 것들도 또 해볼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기겠죠, 저한테도. 아무튼 질문에 대한 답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지금 방금 생각났는데, 우리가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한 기억들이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소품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제가 어제 드라마를 보면서 이제 어떤 게 있는데, 이제 제사상을 차려요. 제사상을 정말 형식에, 유교의 형식에 맞게끔 딱 차렸는데, 그 어머니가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카스테라가 우리 할머니가 생전에 정말 정말 즐겨 드셨고 정말 좋아하셨던 것인데 이거를 제사상에 좀 올리시면 안 되겠냐. 물론 너가 이 정해진 형식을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이게 정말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것을 올렸단 말이에요. 이거란 말이에요. 우리 할머니가 생전에 뭘 좋아하셨는지, 아니면 어떤 것을 좋아하셨는지, 어떤 것을 올리라고 나한테 신호를 주시는지, 그걸 올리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 추가적인 설명이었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